이제 계산하러 가보겠습니다. 토마토 소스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Good morning. 오늘 토요일인데 모모기 때문에 요즘 늦잠을 못 자요.
파드 잘 잤어. Good morning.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저는 또 출근했어요. 잠깐 실험해야 될 게 있어서 왔습니다. 어, 추워. 산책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삼 도라서 따뜻해요. 가자. 어머. 아이 예쁘다. 아이 예쁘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이일. 아닌데, 이십, 이십삼일. 이십삼일 화요일인가 수요일인가. 화요일, 화요일입니다. 이제 며칠 동안 실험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 어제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엄청 긴 실험이 있었어가지고 오늘 좀 늦잠 자고 한 시간 늦게 출근했습니다. 오늘 실험 마무리 끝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고 내일부터 며칠 쉬려고요. 아무도 안 나와요. 지금 되니까. 보통 연말에는 실험을 안 한다고 합니다. 전 그걸 모르고 시작을 해버렸어요. 그래도 크리스마스 때는 안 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도 출근을 안 했네. 오늘 쉬는 날이구나.
저도 빨리 시험을 마치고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아무도 없으니까 더 집에 가고 싶네. 그래도 오늘은 짧은 거라서 괜찮습니다. 겁나 비싼 상체입니다. 얘는 빛을 안 보는 게 좋아서 서랍에 넣어놓겠습니다. 짤 때까지.
어, 갑자기 소름이 끼쳐가지고. 아, 이쪽으로. 선물 하나 갖고 왔고. 선물? 이분도 유명하잖아요.
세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음... 퇴근합니다. 방학 휴 연휴다. 퇴근하고 코스트코에 장 보러 왔습니다. 지금 엄청 바쁜 시기긴 한데 필요한 것들 좀 사야 돼서 왔어요. 이거 한 개 육 점 구구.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여행을 안 가기 때문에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집에서. 딸기 십 점 구구, 파 오 점 사구, 버섯 사 점 구구. 오랜만에 스프링 믹스 사 점 구구. 이것도 샀습니다. 머슬 이십 점 삼일. 덩어리 삼겹살 삼십팔 점 팔육.
랍스타 사고 싶었는데 랍스타가 없어서 그냥 ribeye 사야 될 것 같아요. 스테이크 육십사 점 구공. 오늘 저녁 이거 먹으려고요, 그냥. 이게 너무 많나? 두부 살게요. 오 점 칠구. 김치가 파네요. 아워홈 거. 구 점 구구. 옆에 종갓집도 있어. 칠 점 구구. 이거 세일해서 십이 점 구구. 오랜만에 소바맛 치킨 십오 점 구구. 스팸이 세일합니다. 십구 점 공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삼십일 점 구구. 와, 얘 왜 이렇게 비싸졌지? 원래 이십, 이십구 불이었는데. 이제 계산하러 가보겠습니다. 두렵다. 이백팔십오 불 나왔습니다. 삼백 불은 안 넘어서 다행이에요. 어, 아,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남편이 자고 있어서 어제 장 봐온 거 정리할 거예요. 두 개는 제가 먹을 거예요.
씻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된장찌개 재료 손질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섯 팩 완성됐습니다. 이제 몇 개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나머지는 다 얼리, 얼려볼게요. 된장찌개 끓여볼게요. 된장찌개 끓는 거 기다리는 동안 제육볶음 양념 만들 건데 좀 많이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밥하기 싫을 때 쓰려고요. 그래서 대용량으로 만들 겁니다. 이제 애들이랑 산책하고 와서 밥하려고. 이렇게 해서 제육볶음이랑 계란찜이랑 상추, 된장찌개까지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저희는 점심 먹고 도그파크에 왔어요. 애들 뛰어놀게 해주고 싶어서 왔는데 다행히 아무도 없어서 전세를 냈습니다. 어머, 재밌어? 빨리 던져줘. 시끄럽다, 오빠. 오목이가 이제 제법 커서 바둑이랑 크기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고 있습니다. 이제.
자, 바둑. 오목. 오목. 자, 오목.
공 던지기 약 백 번째. 오목이 데리고 오고 나서부터 바둑이가 체력이 좋아졌어요. 원래 오목이 데리고 오기 전에는 잠만 잤는데 요즘 아주 체력이 아주 날뜁니다. 오랜만에 도그파크 왔더니 완전 신났어요. 오늘 여기서 재밌게 놀고 둘 다 목욕할 예정입니다. 애들 목욕 다 시키고 밥도 줬습니다. 전쟁을 치렀어요. 지금 소파 시트도 지금 빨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복슬복슬해졌어요. 이제 저녁 준비할 거예요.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스테이크를 먹을 겁니다. 코스트코에서 사온 스테이크 냉장고에서 dry, dry aging? Dry aging 반나절 정도 하고 지금 상온에서 식히고 있고요. 저는 해장 짬뽕 파스타 하려고요. 약간 매콤한 파스타 해서 너무 느끼하지 않게 먹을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 새우랑 문어 그리고 홍합 있는데 일단 홍합을 먼저 씻어보겠습니다. 홍합은 처음 만져보는데 엄마에게 자문을 구한 결과 고무장갑을 끼고 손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고무장갑을 끼고 깨끗하게 두 번 정도 씻으면 된다고 합니다. 또 양 좀 적은 걸로 산다고 샀는데 굉장히 많네요. 음, 바다향.
어, 얘네를 먼저 옵스 소금을 좀 이렇게 해서 이제 새우 그리고 이렇게 해서 찬물에 해동을 좀 해놓겠습니다. 이제 파스타 면 삶아 볼게요. 부카티니. 아, 옆에서는 스테이크 굽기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다 삶은 파스타는 면수랑 잠깐 빼놨고, 이제 올리브유에 다진 마늘, 그리고 양파, 그다음에 고춧가루, 그다음에 이제 야채들 넣어줄게요. 문어랑 새우, 그다음에 홍합, 그다음에 그냥 집에 남는 소주가 있어서 이거 한 바퀴. 이제 해물들이 어느 정도 익고 있으면 토마토 소스 한, 한 컵? 그다음에 고추장 한 스푼, 반 스푼? 한 이 정도? 그다음에 이제 버섯, 파, 그다음에 할라피뇨 쫑쫑 썬 거 다 넣어줄게요. 와, 맛있겠다. 이제 마지막으로 면이랑 면수까지. 양이 겁나 많아졌네. 넣고 좀 끓여주면 끝입니다. 아, 후추도 살짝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살짝 졸여주면 끝입니다. 홍합이 들어가니까 비주얼이 사네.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스테이크랑 해장 짬뽕 파스타랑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새우살만 바둑 언제 왔어? 음? 음, 음, 맛있어. 음!
What is it?
맛있지? 국자로 국물이랑 같이 먹어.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그냥 코스트코 가서 포인트 높은, 높게 받은 것 중에 제일 많이 팔린 거. 이건 몇 개 안 남아있던데? 근데 또 나파밸리 거고 해서. Good morning.
음.
오늘의 아점은 어제 남은 스테이크 고기로
뭔가 중식스러운 어떤 그런 계란 했는데 식빵으로 또 그냥 뭔가 되게 아니 뭐 약간 사천 소스 들어가는 재료 들어갔는데 그걸 좀 확 눌러주고 맛있는 수백 감자 같이 들었어요.
한 김치볶음밥입니다. 그리고 된장국.
제가 많이
뭔가 좀 헤비한 느낌일 수도 있겠다 싶었거든요. 기름진 거를 또 많이 찌고.
이제 저녁을 슬슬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저녁은 랍스터랑 홍합탕이랑 남은 스테이크 한 덩이 이렇게 먹어보려 합니다. 일단 랍스터를 손질을 좀 해줄게요. 유튜브에서 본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흐르는 물에 좀 씻고 여기에 있는 이런 것들을 다 잘라주더라고요. 그리고 끝에도 여기가 날카로워서 이것도 다 잘라주겠습니다. 오, 벗겨냈습니다. 그래서 잘 씻어주겠습니다. 나머지도 다 하고 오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다 손질은 마쳤고 여기에 맥주를 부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십 분 놔두고 또 십 분 뒤에 또 뒤집어서 또 십 분 놔주고 이렇게 할게요. 이제 홍합탕 끓일 건데 다 씻어서 넣어놓은 거긴 한데 한 번 더 씻어줄게요. 다진 마늘 하나 넣어줄게요. 이제 십 분 지나서 얘를 좀 뒤집어 줄게요. 집에 미림이 없어가지고 그냥 소주 넣어줄게요. 그리고 할라피뇨랑 파 넣어주겠습니다. 또 약간 얼큰해야 맛있으니까. 네, 세라뇨 고추를 쓰고 싶었는데 사러 가, 그거 하나 사러 가기 귀찮아서 그냥 집 냉동실에 있는 할라피뇨로 넣겠습니다. 간은 국간장 살짝이랑 오케이. 얘는 이렇게 다 됐고 홍합탕은 다 됐고 이제 버터 많으면 맛있겠지만 이게 집에 있는 버터 달아서 이거랑 파슬리 그리고 소금 좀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잠깐 돌려줄게요. 이렇게 하면 버터는 다 됐고 이제 이십 분이 지나서 맥주 좀 버려줄게요. 물로 한번 헹구겠습니다. 지금 오 분 사백 도, 화씨 사백 도로 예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이십 분 돌려주면 끝이에요. 잘 닦아주고 얘도 물기를 잘 닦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소금 간을 살짝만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이 버터물을 발라주겠습니다. 딱 맞는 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 분 예열 다 되면 넣어줄게요.
다 됐습니다. 와, 지금 스테이크도 굽고 있거든요, 안에. 그래서 그거 다 되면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랍스타랑 홍합탕 먼저 먹어볼게요. 스테이크는 아직 녹고 있어서 이거 다 먹고 구워 먹으려고요. 이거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하는 거야?
아니? 오. 음. 맛있어. 음.
자,
음. 짠.
짠.